안타가 아니고 지금 놓쳤다고 합니다. 아까비 아까비.
아이 잘 쳤는데 까비 까비. 아 백 좋아 성보.
아 수고했습니다.
백 좋아.
어, 잘 봐, 잘 봐.
맞아도 안타. 알아 거기 아- 거기 안 아플 것 같은데.
어우 상대팀 저 투, 투수는 누구래요?
거기 어, 어, 안 아플 것 같은데 엉덩이였는데. 한복 주먹 맞아. 조그만한 게 씨, 맞을 게 어딨다고 씨.
몰라요?
처음
여기 형 오다지가 여기 있잖아요.
요가 그거야, 그거.
야 스트라이크를 치자. 볼을 치지 말고.
조용, 조용.
우와. 이거 대놓고 삼진 지금 표정 왜 저래? 대놓고 삼진. 괜찮아 괜찮아. 대놓고 대놓고 들어왔는데.
아우 스트라이크네.
왜 억울한 표정 짓노?
야 저건.